안녕하세요. 산타는 아낙입니다. 오늘 완전 바빠요. 완전 바빠. 나 일하다 말고 도망왔잖아. <laughs> 영상이 짧을 수도 있어요. 오늘. 일하다 말고 도망왔어. 도망왔어. 잘못됐네. 제정신이야 이게. <laughs> 일단 빨리 송이 좀 훑어보고 가려고 그냥 다니던 포인트 일단 빨리 한번 올라와 봤어요. 있으려나 모르겠어요. 지금 요즘에 능이도 짧게 나오고 적게 나오고 포인트도 안 나온 포인트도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. 근데 송이도 똑같은 것 같아요 이번에. 뭐 벌레는 없어서 좋은데 아, 달팽이가 다 먹어치우네. 일단은 포인트를 빨리 훑어보고 저는 원래 그 자리에 있었던 것처럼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자, 빨리 훑어볼게요. 짠! 하나 봤어요. 하나 봤어요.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하나가 반... 아, 나 구멍 났네. 아, 진짜 살 수가 없네 내가. 좀. 어이구, 많이 먹었는데? 아, 어디까지 먹은 거야? 아이고, 잠깐만요. 아이, 잠깐만요. 너무 많이 에이, 잘못됐네. 잠깐만요. 짝대기 좀. 됐다. 어? 아, 나 부러졌네. 하, 곤란한데. 이 모냥 빠지게. 아이씨. 아니, 대를 갉아먹어가지고 대를 잡을 수가 없어, 지금. 얼마나 먹은 거야, 얘는 도대체가. 아이씨, 돌을 하나 빼고. 됐다, 나온다. 슉. 이봐요, 이게. 아, 나 구석구석 갉아먹었네. 대를 잡을 수가 있어야지. 참. 총체적 난국이네. 그래도 내가 먹어야지. 너도 먹고 나도 먹고. 아, 나 여러 구멍도 아, 진짜 이 자식. 일단 조금만 더 찾아볼게요. 아, 일단 잠깐 하산해서 하던 일 좀 하고 끝마쳐 놓고 다시 산에 왔어요. 지금 3시라 빨리 올라갔다가 빨리 내려야 될 것 같아. 아, 간단하게 보고 후딱 내려올게요. 자, let's go. 제가 목표한 포인트에 도착을 했어요. 이게 제가 여기를 다녀보지는 않은 산이라서 한번 가봐야겠다 가봐야겠다 이렇게 생각만 했던 데거든요. 어떻게 포인트가 괜찮을런지 모르겠네.
제발 이 포인트에서 송이를 보길. 좀 빽빽한 것 같기도 하고 너무. 찾으면 뭐 송이 포인트 하나 더 늘어나는 거죠 뭐. 일단 출발해 볼게요. 여러분, 어우, 낙엽 봐요. 저는 오늘 아무래도 망한 것 같아요. 아이고, 이놈 망할 놈의 발이. 아, 분명히 송이 보러 오늘 간다 그랬는데 뜬금없이 능이 포인트가 보여갖고 능이 포인트로 들어와서 지금 7번 자빠지고, 아까 됐단 송이 하나는 거기 그 근처 그 산, 아 뭐냐, 산주분 드리고, 너무 좋아하시더라고. 어머님 갖다 드린다고 얼른 뛰어가시더라고. 아, 우리 엄마 생각나더라고. 아이고, 저는 아무래도 오늘 망한 것 같아요. 뭐 인생 뭐 있어요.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거지. 7번 넘어지고 8번 넘어지고 계속 넘어지다가 지금 4시가 넘어서 하산을 해야 될 판이에요. 아, 내가 하는 게 다 그렇지 뭐. 어떡해. 너무 미끄러워, 너무 미끄러워. 오메. 얼른 카메라 끄라고. 그죠? 그게 낫겠죠? 여기서부터 저 밑에까지 굴르면, 아, 나무한테 걸리긴 하겠구나. 많이 아프겠네요. 그죠? 곧 하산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. 일단 더 넘어지기 전에, 낙엽이 이게 안 미끄러울 수가 있냐고, 이게. 내가 제정신이냐고. 지금 4시가 넘었는데, 3시 넘어서 올라와가지고, 아이고, 아이고. 일단 안전지대로 이동해서 하산을 할 수도 있어요. 일단 하산 턴을 한번 해보죠. 턴, 유턴, 유턴, 고고싱. 유턴 했어요. 유턴. 유턴해서 하산하고 있어요. 하산. 어우, 너무 미끄러워. 에이, 깜짝 놀랐네. 너무 미끄러워서. 오, 완전 너무 미끄러워요. 낙엽이 카펫처럼 쫙 깔렸어. 그래서 시간도 너무 늦고 내려가려면은 한 1시간 정도 걸리거든요. 그럼 깜깜해지겠지. 지금 해가 지고 아이고 눈부시. 아이고 눈부셔. 아이고 눈부셔. 깜짝이야. 하산하고 있어요. 하산을 하려면 한 1시간 정도 걸리니까 지금 내려가야 안 깜깜할 것 같아요.
갔다가 바로 오겠다고 산을 네 발로 기어 올라왔는데 이렇게 그냥 하산하다니 무모한 도전이었어. 너무 늦은 시간에 올라왔어. 그래서 쓸데없이 안 보고 일단 하산해요, 하산. 꽝산행. 죄송합니다. 쏘리. 내일은 맘먹고 굽더덕이 보러 갈 거예요. 내일은. 오늘 일하느라고 시간을 너무 뺏겼어. 그러니까 내일은 굽더덕이 산행. 굽더덕이 있으면 좋고 없으면 다리 아프고 맘 상하고 그러겠죠? <laughs> 일단 전 하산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산타는 아낙이었습니다. 굿바이.